차관님, 어, <clears throat> 제가 아까 절차 문제 얘기를 했는데요.
네.
그 이월 육일 날 보정심 회의에서 이천 명이라는 숫자가 언급된 회의가 있었습니까? 이전에, 보정심 회의 이전에.
아, 보정심 이전에요.
예, 예. 이천 명이라는 숫자가.
구체적인 그 정부가 생각하는 구체적인 숫자를 밝힌 거는 보정심에서가 처음입니다.
그러면 보정심 회의 내용도 한번 좀, 좀 띄워줘 보세요. 거기서 나온 회의록을 이렇게 보니까 뭐 몇 분들이 상당히 문제제기를 했어요. 이천 명 증원이 어, 이게 맞냐, 뭐, 어떤 가지 혼란이 있을 수 있지 않느냐, 뭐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이 나왔습니다.
네.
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건 소수 의견이라고 얘기하고 그냥 그날, 그날, 어, 장관님은 기자들이 기다린다 이러면서 그냥 회의를 한 시간, 한 시간인가요? 뭐 이렇게 하고서는 그냥 증원을 통보를 했어요. 이 과정이 맞습니까? 이렇게 하는 것이, 이렇게 결정하는 것이 맞습니까? 국회 보고도 안 하고.
아,
예. 이게 큰 어떤 문제를 이렇게 결정하는 게 맞습니까?
예, 뭐 그 의료계에서 매우 심, 그 민감하게 생각하던 과제였기 때문에 정부가 생각하는 그 적정 증원을 미리 이제 상의할 수 없었던 좀 사태가 사정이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네, 그거는요. 그거는 앞으로 이제 또 더 따져 물어야 될 부분인데요.
예.
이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었죠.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안덕선 평가원장님, 예, 예, <clears throat> 당시에 마이크 받으셨습니까? 예. 그 평가원장님 그 의학교육 부실에 대해서 우려를 하시면서 입장문을 내셨어요. 피피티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그때 그 말씀하신 여러 가지 그때 당시 성명서에서 얘기했던 부분들, 이 부분에 대해서 우려, 우려, 이런 우려를 표명을 하셨는데 교육 여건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, 의학 교육을 퇴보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문제의식을 얘기를 했, 했어요. 성명서에서. 지금도 변함이 없으신가요?
예, 변화 없습니다.
예, 그럼 혹시 그 의대 정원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그 대학별로 대학이 그런 여건이 됐는가라고 하는 걸 평가를 할 때, 어, 의평원의 의견이나 아니면 참여가 있었을까요?
그 병원이 참여하지 않았습니다.
그러면 이 사태에 대해서 이후에 의학 교육이 어떻게 될 것인가 잠깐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현재 상황에서 이제 증원이 되고 나면 어떻게 될 것인지.
지금 우리나라 의과대학 같은 경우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상황에 있습니다. 즉 학생 숫자도 사십 명에서 백사십이 명으로 굉장히 큰 편차를 보이고 있고요. 또한 동시에 교육을 담당하시는 기초의학 교수님 숫자도 굉장히 큰 편차가 있습니다. 많은, 좀 이 기초의학 교수님 숫자가 큰 대학 같은 경우에서는 그 숫자가 백십구 명이 최대 숫자를 보이고 있는 반면에 일부 대학 같은 경우에서는 이십 명 내외 정도의 굉장히 작은 숫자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임상의학 교수도 역시 마찬가지고요. 이런 상황에서 학생들의 숫자가 백 명 이상으로 다 이렇게 이번 증원에 따라 가지고 백 명 이상으로 늘어났을 때 아무래도 교수님의 숫자나 그다음에 뭐 교육병원의 규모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미흡한 그런 상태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따라서 교육의 질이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교수님의 숫자나 교육병원의 규모나 이런 것들이 상응하게 증가돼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